이야, 여기 어? 새소리도 나고 경치가 어? 와, 큰 배는 못 들어오네 여기. 어? 와, 어마어마합니다 여기. 경치가 실제로 보면 더 멋있는데 지금 이게 사진으로는, 영상으로는 응? 담을 수가 없네요. 이야, 정말 멋있고 새소리도 정말 좋아요. 저 귀뚜라미인가? 풀벌레 소리. 이야. 오늘 보신 소감이 어떻습니까?
아, 경치 멋있고 날씨도 좋고 시원하고 좋습니다.
아침에는 너무 춥더라고요. 근데 지금은 산에 올랐더니 참 좋네. 이야, 멋있다 여기. 응?
자연에 온 기분이 딱 나네요.
여러분들도 이 멋진, 야, 이 풍경을 이걸 어떻게 전할 수가 없네. 이렇게밖에. 아유, 좋습니다.